내 생각에 이렇게 생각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이 세상에 있잖아.
네.
이 세상에 잘 나오는 계정은 존재하는 것 같아.
음.
얘들아 너희 생각 어때?
아, 흔히 말하는 축캐들? <laughs> 그러면 형은 축캐가 진짜 아니네.
난 존나 똥캔 거지.
아, 근데 진짜 맞는 것 같긴 해.
어. 아니 유봉훈 아이디에 이게 떴대 얘들아. 가레스 베일.
베일.
예. 이거 얼마짜리?
뭐 얼마야?
야 삼백 조야. 근데 봉훈이 아이디가 진짜 내가 축캐라고 생각하는 이거 뭔 줄 알아? 잘 봐봐.
삼백이십?
자, 유봉훈 아이디를 내가 지금까지 전격 조사해봤어.
네? 네.
임마는 깜빵 가도 사실 지금 어 무기징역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일 번 임마가 유티 호나우두가 금카가 떴었어요.
아, 무조건 무기징역이야? 네. 아, 호돈. 그렇지, 그렇지.
그때 당시에 상당히 비쌌죠. 뭐 그때 얼마였지? 이백 조에 삼백 조 되지 않았니 얘들아? 어, 이백 조에 삼백 조.
결국에는 이백 조 정도가 던졌을 거예요.
백삼십. 호돈이다.
그 다음에 얘가 최근에 지유알 금카, 아, 지알유 금카팩 곱하기 이짜리 한번 먹음.
패를 먹었죠. 어디서 베르캄 붙었죠.
그치, 여기서 그래가지고 뭐 벨칸부터 해서 뭐 먹었잖아. 어.
백이십구? 백삼십이다. 백삼십. 제발 씨. 제발 산초! 제발요 운영자님, 제발 산초 주세요. 제발 영자님. 오, 베르카프다. 와!
그 다음 오늘 뜬 게 지알유 금카팩 또 먹었어.
또 먹었어.
이제 곱하기 이 떴는데 오늘이 베일이랑 플러스 로이스 떴대.
와, 오늘이 대박이죠. 와, 로이스까지.
그래서 내가 물어보니까 무통을 까고 를 안 보이는 상태까지 한 다음에 까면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 예.
한번 해보시죠 나중에.
아니 아니 저 저 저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완전 올려서 여기까지 올리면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봉훈이는 이제 봐봐, 봉훈이는 혼자 있으니까 가능한데 난 옆에 멘토리도 있고 너도 있는데 임마 새끼 여기 가리면 뭐해.
네. 네. 아, <laughs>
니네가 보고 있는데 이 새끼들아.
어, 너무 보기 싫어. 뭐 어때요? 우리 옛날에 목욕탕 많이 갔는데.
아니면 상현아 네가 한번 나 한번 유튜브 까고서 해주면 안 돼?
어. 결국 나야? 뭐 어때? 우리 옛날에 목욕탕 많이 갔었는데.
형이 올릴게.
어. 아, 캠 올리고?
네가 한번 상현아.
어, 괜찮아요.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네가 한번 해줘라.
아, 예.
어. 야 임마 네가 해! 아니 <laughs> 왜냐면 형님 아 무통 가게 뭔 상관이야.
아.
형 계정은 이미 락 걸려서 그런 건데. 아니 근데 락이 아니라, 아니 솔직히 유봉훈 것도 락 걸려야지.
아.
처음에 잘 떴으니까.
근데 진짜 뿌꾸 형은 단 한 번도 좋은 게 뜬 적이 없어. 진짜. 그러니까 중간은 가는데 막 우리가 생각했을 때 와 하는 걸 띄워본 적이 없어.
어 그러니까 아 영상을 제작하셨구나. <laughs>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야 베일 얘들아. 어 이거 봐 여러분들.
야, 집에 혼자 있으면 솔직히 가능하지.
엄지손가락 같아.
아니야.
어, 엄지손가락. 어? 엄지손가락 꾹 누르고 싶어.
와, 근데 맨... 아, 미치겠다, 근데 진짜. 어. 아,
야이씨, 자세.
좀 이상하잖아.
이거 이거
야, 좀 이상한데?
야! 아! 오!
<laughs>
아무튼간에 예, 이거 뭐 자세한 영상은 봉훈이 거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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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나는 상이라 진짜 축캐가 존재하는 것 같다.
네. 어, 이거면 진짜 존재하는 것 같아. 호돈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야 이 씨볼로마, 너도 축캐잖아. 너도 먹을 만큼 먹은 놈이, 야 임마 진짜 나쁜 놈이네.
근데,
지유알 벤제마카 먹었으면 여러분들,
근데 나 이상하게 중간만 가는 것 같아. 그냥 완전 봉훈이 대박은 아니고.
야 지알유 벤제마는 대박이지. 이게 어떻게 중간이야?
근데 옛날 생각해보면 맞긴 해. 옛날 그 당시에 막 형이 비더블유씨 케인이 금카 띄워주고, 음바페 챔스 금카 띄우고. 괜찮긴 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버렸어?
<laughs> 잠깐만. 야 이 새끼 눈빛을 어디다 놨어?
버렸어. <laughs> 버렸어, 버렸어.
야 눈빛 어딨어?
버렸어. 아, 혹시야.
이 새끼 눈빛을 숨겼다. 야 이 <laughs> 잠깐만.
근데 생각해보면 나도 나름, 나름 축캐어가게.
아, 아, 내 본캐에서 나는 지알유 금카팩을 먹어본 기억이 없어.
근데 진짜야.
어, 나 진짜 이번에 여러분들 솔직히 이번에 현질 나 무리해서 한 거 알지?
한 번이었어. 맞아요.
여러분들 솔직히. 어, 나 왜냐면 이번에 바르셀로나 하면서 조금 솔직히 얘기해서 나 무리해서 했단 말이야. 그래서 피씨방 원래 사월달 오픈해야 되는데 유월달까지 조금 밀렸어요, 여러분들.
그치?
진짜 너무 한 장도 안 주는 건 좀 너무 sadless하다, 얘들아. 음. 아, 속상하다, 속상해. 진짜 속상하다. 와, 나 미치겠네. 씨발! 형 디엠비 어디에 오픈할 건데? 형 저기 여기 구로 쪽에. 구로 쪽에. 아무튼 우리 봉훈이 축하하고 앞으로도 우통 까고 열심히 하길 바랄게. 인테르 십삼 카 키퍼 졸업했습니다.
와우. 오! 다 붙이셨네.
어?
토치로 그냥 도배하셨네.
잠깐만, 형님 뭐야?
그래서 둠프리스보다 저거 콰드라도가 진짜 개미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인테르가 지금 아마 곽튜브 팀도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렇지.
와, 근데 형님 진짜 팀 개사기인데요? 잠깐, 콰드라도 이거는 형님 토츠인데요?
어. 이거 콰드라도가 맞아, 이십 토츠.
와, 이거는 졸업이야. 졸업 of 졸업 아니야?
와. 이거 그냥 저 쭉 쏘면 돼요.
이건 진짜 졸업이다.
와.
스태미너 백사십사야 여러분들.
쌉인정.
와, 급여 십구면 사실 여러분들 이게 아마 내가 알기로 콰드라도 그 이십일 챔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
네. 그쵸, 십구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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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 형님도 벤제마 떴는데?
어?
이거 그래도 한 보니까 못해도 한 팔십 조?
팔십 조.
그러니까 최소.
야, 또 자기 걸 백 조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지 거 또 비싸게 판다고 뭐라고 할까봐 라는 또 수식어가 붙을까봐 약간 조금 내려친 거 맞지 솔직히 상이라도.
근데 진짜 오래 걸릴 것 같긴 해요.
얼마 생각해 솔직히 얘기해봐.
솔직히 한 백 조. 어, 백 조 그냥 와, 왔다 갔다. 왜냐면 그 저거 뭐야, 비슷한 시즌이 백이십 조 정도 하니까, 아 이백 조 못 가는 게 여러분들 이미 이 그게 있어요.
아, 또 지매물은 또 직접 여기서
하, 동급의 시즌 있으니까. 이게 여러분들 지금 팔리가 어차피 백사십 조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비슷하고 중요한 건 뭐냐, 비슷한데 예감 없어요. 인정. 하지만 중요한 건 키가 이 센티미터 크고 몸무게 줄었어.
어어어어.
이러면 체감이 더 좋아질 수가 있지.
저는 한 오십 조 때 사람들이 많아서 금방 풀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봐.
아, 오십 조 때.
예.
어, 오십 조. 아, 벤제마가 아스날 했는데.
너 이거랑 못 떴어 지상이랑?
저 이걸 하는 그거 파브레가스.
아, 파브레가스. 아, 맞다.
파브레가스.
그거는 그 가격 형성 돼 있지.
그쵸.
님 주먹감귤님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간에 또 그런 게임을 한번 가면 될 것 같고.
형 윷놀이 씨케이 언제 해?
진짜 정말 레전드 꿈을 꿨거든?
어떤 궁금한데요?
내가 진짜 꿈에서 <laughs> 내가 꿈에서 농구 선수가 된 거야.
네. 네네네. 네. 아이씨.
진짜로. 아, 이게 존나 웃긴 게 나 진짜 오늘 레전드인 게 농구 선수가 된 거야, 농구 선수.
진짜 옛날 꿈이었는데? 네네. 농구선수 했구나.
그래서 내가 정말 감독님 앞에서 드리블 연습을 계속하는 거야.
네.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싫어하거든. 나 진짜 주제가 아니라 내가 나 진짜 거의 르브론 제임스처럼 내가 그 감독님이 앞에 계시고 내가 여기 앞에서 계속 드리블을 연습하는 거야.
엠에스지 없이? 어. 어, 어. 네. 어. 프로였어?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몰라.
아, 그냥 농구선수.
그냥 내가 진짜 계속 계속 드리블 연습을 하는 거야.
아. 네네네.
근데 이게 되게 일관적으로 소리가 나는 거야.
네네네.
알고 보니까
아, 설마! 드릴 소리 그거?
알고 보니까 와 씨, 밑에 집 그 이사 아, 그 저기 공사하는 데서 공사하는 데서 계속 이 소리가
공사, 공사. 아. 아, 근데 맞네, 진짜. 어, 드리블 딱 맞네, 진짜, 드리블.
<laughs> 진짜. 그래서 이게 밑에서 인테리어 공사하니까 진짜 내가 계속 드리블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아,
다, 다, 다. 그래서 내가 진짜 농구 선수였다니까 상이라.
아, 개웃기네, 진짜.
근데 너무 수, 이 내가 꿈인데도 너무 소리가 일관적이니까 뭐지 이거?
예, 예.
내가 이렇게 드리블을 일관적으로 잘한다고?
아,
그래서 눈 떠보니까 밑에서 드릴 소리를 계속 지어내는 거 아니야 리얼로. 그래서 오늘도 꿈에서 일어났어요. 꿈에서 깼어요. 그래서 일어나니까 아홉 시야.
쾅, 쾅. 아, 저 너무 싫다, 진짜.
아침 아홉 시.
그럼 진짜 한 세 시간 잤을 텐데.
그래서 내가 전화했지. 아, 이거 열 시부터 공사한다고 하셨는데 또 아홉 시부터 하신다.
또,
왜 그러시냐.
응.
그랬더니 안 하더라고. 그리고 안 했어. 근데 더 웃긴 뭔 줄 알아?
뭐라?
정확하게 딱 열 시 되니까 바로 다시.
빵, 빵, 빵.
아,
아, 너무 스트레스다, 진짜, 이거는.
너무 빡세 진짜 이거. 아, 이거 진짜 인테리어 너무 빡세다.
어.
그럴듯했어. 재밌었어. 아니, 그럴듯이 아니야. 진짜 리얼 팩트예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FC온라인 미점검의 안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미점검.
근데 이거 나는 여러분한테 내가 말하지 않았나? 이거 미점검 할 거라고 예상을 했었잖아 우리.
항상 근데 월말, 아니 연말에 항상 그랬어요.
예. 연말에 마지막 점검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이거 항상 지금까지 해왔던 거 수순이라서 형님. 예.
십이월 이십오일. 야, 그냥 대충 하는구나.
아, 설마 작년에 이십오일이 설마 월요일이었니?
어, 정말 나 궁금하다. 잠깐만, 이십사 년.
이십사일이 화요일인데 이십오일이 월요일이 임마 새끼들아. 아, 니네들 가끔씩 보면 진짜 띨빵해가지고 진짜. 어휴, 이번에 크리스마스 버닝도 없고 이거 삼십 주년 이벤트도 솔직히 핫타취 느낌이라서 조금 아쉽잖아 얘들아.
맞아요.
모두가 아쉬운 느낌이긴 했는데. 아,